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은 6시 반입니다. 일을 보고 들어왔는데요. 오늘 오전에 제가 그냥 자리를 잘 바꿔줬습니다. 비가 설령 올까, 또 아침에 햇살이 좋아서 비가 안 오리라 생각을 해서 그냥 원상태로 놓고요. 또 일부만 아이들 그냥 수돗물로 틀어줬고요. 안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하늘을 믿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비가 왔어요. 그래서 아이들 또 다시 여기 있는 아이들은 좀 비를 일부 더 맞았습니다. 그리고 많은 비가 내리진 않았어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물마름이 있는 아이들, 물마름이 굉장히 심한 아이들, 여기 희성 미인 같은 경우는 이제 저쪽 부엌 쪽에 있던 아이고, 알리시아도 굉장히 좀 물마름이 심했는데 해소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조금 젖은 상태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아주 지금 이미 저 밖에는 다 말랐거든요. 길도. 그래서 얼마 아주 조금 내렸어요. 소량 내려서 아이들 이렇게 그냥 보여만 드립니다. 제가 비가 많이 올까 안 올까 믿질 않아서 다시 재배치를 했습니다. 안에 드렸던 아이들. 그리고 이제 일부는 제가 그냥 수돗물로 줬고, 저쪽으로 가볼까요? 예, 그리고 이제 이곳은 다시 이제 낸 김에요. 다시 재배치를 했습니다. 여기 보면 아이들 참 위치가 바뀐 게 보이시죠? 샴페인도 저 밑으로 내려갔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위치가 살짝 살짝 바뀌었습니다. 여기 보면 이제 빵빠레 같은 경우도 비를 맞으라고 일부러 제가 위에 올려놨는데, 해갈이 될 정도의 비가 내리진 않았어요. 그리고 고스티는 이렇게 저희 집의 못난이입니다. 2000년대 드렸는데 제가 관리를 잘 못하고 해서 이렇게 비를 이제 마치고 수형을 나중에 가을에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이번에 또 이중으로 비를 맞았기 때문에 내일도 오후에 한 60% 정도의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덮개로 덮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요 철사는 차광막 할 때 이렇게 좀 잘하라고 제가 아이들 간섭 안 생기게 이렇게 설치해 놓은 겁니다. 좀 예쁘게 못했죠. 그렇게 해놨고요. 재배치를 했더니 걸이대가 좀 깔끔해 보이긴 합니다. 이렇게 밑에 이제 저 사라보니도 가쪽으로 갔죠. 여기 모닝듀도 요 자리로 다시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내일 또 60%의 비 소식이 있기 때문에 내일은 이 걸이대 아이들은 맞추면 안 됩니다. 여기도 지금 스와베 오렌스 먼로도 지금 많이 비를 맞은 상태거든요.
그리고 이제 창다육을 제가 한쪽으로 몰아봤습니다. 집시는 좀 중간에 끼워 넣었고요. 풀분이라서 창다육을 이렇게 예쁘게 한번 진열을 해봤어요. 참 진열을 참 예쁘게도 못하고 그렇게 걸이대를 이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 보여드렸던 창다육도 이렇게 한쪽으로 모아봤고요. 아이들 이렇게 하니까 또 보기도 좋고 예쁘죠. 좀 미적 감각도 없고 이렇게 제가 그렇게 아이들 다육을 관리를 했습니다. 저쪽에 레드베리하고 그 다음에 오로라는 좀 끼워 넣었어요. 화분이 작아서 들어가는 화분이 없어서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하니까 깔끔하고 좋습니다. 창다육도 한쪽에 모아놓으니까 또 이렇게 예쁩니다. 한번 저쪽으로 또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요 창 밖에 제가 잘 못 봅니다. 워낙 여기 문이 딱 가로막아서 손만 밖으로 <laughs> 나갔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자리 배치를 다시 해줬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여기도 젓가락으로 이렇게 꽂아놨어요. 새도 날아오고 또 저기에 위에다가 걸쳐서 양파망을 걸쳐 놓으면 또 여기 어느 50cm 이게 그 걸이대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양파망 같은 거 덮어놓고 아이들 차광을 그냥 간단하게 해주려고 합니다. 잘 안 보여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세란톤도 저기 갔죠. 그리고 이 아이도 지난번에 분갈이 했던 아이죠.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. 생각이 안 나는 이름이 이렇게 많네요. 노브라도 같고 이렇게 아이들. 이렇게 해서 오늘 비 오후에 잠깐 내렸는데요. 맞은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. 그리고 재배치도 또 다시 한 아이들 또 보여드렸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고요. 이 아이들은 다시 좀 비를 더 맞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오면 안 맞힌 아이들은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